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떨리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2시간 넘게 실시간 방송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을 나누곤 하지만 이번에는 짧고 직접적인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제 마음에 너무나 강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께 반드시 전해야 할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제 간증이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영혼을 깨어나게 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대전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고 어릴 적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성인이 되고 나서는 신앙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제가 거의 죽음에 이르렀던 순간이었고 그때 저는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장면이 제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때 저는 심각한 폐렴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고열과 호흡곤란으로 의식이 흐려지고 있었죠. 의료진은 가족에게 심각한 상태라고 설명하며 긴급 조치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점점 의식이 멀어지는 것을 느꼈고 마치 제 몸이 아닌 다른 공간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제 몸을 내려다보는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영혼이 육체를 떠나 떠오르는 것처럼 저는 병실을 벗어나 한 넓은 들판에 서 있었습니다. 그 들판은 너무나 평화로웠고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습니다. 마치 어느 봄날 공원에 나와 소풍을 즐기는 사람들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설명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잠시뿐이었습니다. 갑자기 하늘이 빛으로 가득 차오르고 형언할 수 없는 소리가 온 대지를 울렸습니다. 하늘은 마치 불길 같은 빛으로 물들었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땅에 엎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이 오셨다. 이건 바로 그날이다. 휴거가 시작된 것이다. 제 영혼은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그 들판에서 두려움 대신 기쁨에 겨워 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사슴이 풀밭을 뛰듯 저는 기쁨에 차 뛰며 손을 하늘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비전, 즉 하늘의 계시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간증을 통해 그날의 긴박함을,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를 전하고자 합니다. 그날의 경험은 지금도 제 눈앞에 생생합니다. 저는 대전의 한 병원 중환자실 침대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의료기기의 삐삐거리는 소리와 긴박하게 움직이는 의료진의 모습이 잠시 눈에 스쳤지만 곧 제 의식은 어두운 터널 속으로 빨려 들어가듯 멀어져 갔습니다. 숨을 쉴 수 없다는 공포, 심장이 멈춰가는 듯한 절박함 속에서 저는 마치 제 영혼이 몸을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어둠을 통과해 환한 빛으로 가득한 한 들판에 서 있었습니다. 그곳은 이 세상의 장소 같지 않았습니다. 하늘은 푸르고 들판은 끝없이 펼쳐졌으며 바람은 향기로운 꽃내음을 실어 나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평온한 봄날 소풍을 즐기는 사람들 같았고 아이들의 웃음소리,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들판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마치 무거운 짐에서 벗어난 듯 자유로움과 평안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하늘의 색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붉은 노을빛 같더니 곧 금빛과 은빛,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색으로 하늘이 물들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거대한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마치 천둥 같기도 하고 나팔 같기도 한 그 소리는 온 들판을 진동시켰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자마자 땅에 엎드리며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사람들의 대화 소리도 모두 사라지고 오직 두려움과 경외의 기운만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그러나 저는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이 저를 사로잡으려 했지만 곧 마음속 깊은 곳에서 깨달음이 솟아올랐습니다. 주님이 오셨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날이다. 휴거가 시작되었다. 그 깨달음과 함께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저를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지도 않고 오히려 하늘을 향해 손을 뻗으며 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렸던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처럼 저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빛나는 존재들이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형태 같기도 했지만 너무나 찬란하게 빛나 인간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빛의 존재들은 들판에 흩어져 있던 소수의 사람들, 그 기쁨을 이해하고 주님을 기다리던 사람들을 부드럽게 감싸며 하늘로 이끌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숨이 멎을 듯한 감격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다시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제 몸은 고통 속에 있었지만 제 영혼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비전을 결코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 경험 이후로 저는 오랫동안 그 비전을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너무 생생하고 강렬했던 그 환상은 단순한 꿈이 아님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구석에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왜 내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을까? 혹시 내 생각이 만든 환상은 아니었을까? 이런 질문들은 밤잠을 설치게 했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말하기조차 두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저는 그 환상이 진짜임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평소처럼 인터넷으로 말씀 영상을 찾다가 우연히 한 목사님의 간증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저에게 낯선 분이었고 처음 보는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상의 제목이 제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내가 본 휴거의 꿈. 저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끼며 그 영상을 클릭했습니다. 목사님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저를 소름끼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분이 말하는 장면과 제가 본 환상이 너무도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그 목사님도 들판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평화롭게 모여 있었고 아이들은 뛰어놀며 웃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변하고 색이 바뀌고 거대한 소리가 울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사람들은 두려움에 엎드렸으며 오직 몇몇 사람들만이 기쁨과 기대감에 차서 하늘을 바라보았다고 했습니다. 목사님은 그 꿈을 수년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기도하며 마음속에 간직해 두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목사님의 손자가 같은 꿈을 꿨다고 합니다. 손자는 들판과 하늘, 그리고 빛나는 존재들이 내려오는 모습까지 똑같이 말하며 그것이 휴거의 장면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목사님이 한 성경 세미나에 참석했을 때 전혀 알지 못하는 한 자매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상한 꿈을 꿨는데 그 꿈을 이해할 수 없어요. 그 자매의 꿈은 목사님의 꿈과 그리고 제 환상과 정확히 같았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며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것은 결코 내 상상이 아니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사람에게 같은 비전을 주고 계시며 그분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구나.
그날 밤 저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 이 간증을 세상에 전하고 사람들에게 주님의 경고를 알리겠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때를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이후로 제 삶을 이전과는 다르게 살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이 곧 오신다는 확신 속에서 한 영혼이라도 더 깨우기 위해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제 경험을 성경 속에서 확인하고자 밤낮으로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도 명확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꿈과 환상을 통해 그분의 뜻을 보여주신다는 사실은 이미 오래전부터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사도행전 2장을 다시 펼쳐 읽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오순절날에 성령 충만을 받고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며 외쳤던 그 말씀 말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아들들과 딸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사도행전 2장 17절. 저는 그 구절을 읽으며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그리고 목사님과 그의 손자에게, 그리고 그 이름 모를 자매에게 꿈과 환상을 통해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이 경고는 그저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히브리서 1장 1, 2절의 말씀도 떠올랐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순간부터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도 사도 바울도 요한도 모두가 같은 경고를 우리에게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베드로전서 1장 20절의 말씀을 다시금 묵상했습니다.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림을 받은 이나 이 마지막 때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주님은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위해 준비하셨고 마지막 때에 나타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며 깨달았습니다. 지금이 그때다. 주님이 예고하신 그 마지막 날들이 지금 우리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꿈들과 환상들은 결코 우연이나 상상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시겠다고, 그리고 지금 그 말씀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간증을 통해 여러분이 깨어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미리 경고하시고 준비할 시간을 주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때입니다. 환상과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던 저는 점점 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위대한 시간표에 대한 갈급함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도와 말씀을 통해 또 여러 신실한 주의 종들의 가르침을 통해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7,000년의 큰 틀 속에서 계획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46장 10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끝을 처음부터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은 우연이 아니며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히 세워진 시간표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 그분의 시간표에 따라 우리 인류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여섯 날 동안 세상을 이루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듯이 인류 역사도 6,000년의 고난과 노동의 시기가 지나고 마지막 1,000년, 즉 주님의 통치하시는 안식의 날이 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계시록 20장에 나오는 천년 왕국이며 주님과 함께하는 평화와 영광의 시대입니다. 이 관점에서 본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약 2000년의 세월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이틀에 해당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 저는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다시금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섯째 날의 끝자락에 살고 있습니다. 곧 주님의 천년왕국, 즉 일곱째 날, 그 영원한 안식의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그 전에 반드시 일어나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휴거입니다. 주님께서 그분의 신부된 교회를 이 땅에서 데려가시고 그 후에 큰 환난이 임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간증을 통해 이 시간표를 다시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고자 합니다. 우리의 시간은 끝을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으라. 너희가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지금도 완벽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소명은 단 하나입니다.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제 경험과 성경의 말씀을 통해 확신하게 된 진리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저 역시 많은 말씀 사역자들과 대화를 나누며 때로는 견해의 차이를 느끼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 목사님, 저와 같은 꿈을 꿨던 그분과의 간접적인 교훈에서 한 가지 큰 차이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휴거의 시기입니다. 그 목사님은 자신의 꿈과 말씀을 토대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큰 환난을 통과한 후에야 주님의 오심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환난 속에서 정결하게 되고 그때 주님께서 신부를 데려가실 것입니다. 저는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며 그분의 진지한 마음과 경건한 신앙을 존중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주님께서 주신 확신은 조금 달랐습니다. 저는 성경의 여러 구절을 통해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교회는, 즉 주님의 신부는 그 큰 환난이 이 땅에 임하기 전에 들림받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환난 전 휴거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기다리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리고 요한계시록 3장 10절에서도 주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이 말씀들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환난의 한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그 전에 데려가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 진리를 전하는 것이 지금 제 사명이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이 간증과 함께 이 확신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그러면 왜 지금 이토록 많은 고난과 환난 같은 일이 벌어지는가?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모든 것은 진정한 큰 환난의 전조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깨어 준비하도록 이 징조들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아직 교회는 이 땅에 있으며 그 교회가 제거되는 순간, 즉 휴거의 순간이 바로 큰 환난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스스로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이 진리를 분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가 찾게 되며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리라. 오늘 이 영상의 마지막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한 성경적 근거를 자세히 설명한 다른 영상을 링크해 두겠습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직접 확인하시고 깨달음을 얻으시길 기도합니다.
제가 제 환상과 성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동안 놀라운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같은 꿈과 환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느 날 유튜브와 여러 신앙 커뮤니티를 검색하며 Rapture Dreams, 휴거의 꿈이라는 단어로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수많은 형제자매들이 서로 다른 나라, 다른 언어, 다른 문화 속에서 동일한 꿈을 꾸고 동일한 메시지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떤 이는 미국에서, 어떤 이는 필리핀에서, 또 어떤 이는 아프리카의 작은 마을에서 휴거의 꿈을 간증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꿈은 너무나도 유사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빛나는 존재들이 내려오며 어떤 이는 나팔 소리를 듣고 어떤 이는 강한 바람과 함께 들림받는 자신을 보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온 세상 사람들에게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구나. 주님은 그 누구도 변명하지 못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이 깨어 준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 깨달음이 저를 더욱 간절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나도 내 꿈과 환상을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야겠다. 긴 영상도 좋지만 때론 5분, 10분짜리 짧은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도하며 마음을 정리했고 앞으로 제가 본 휴거의 꿈들, 주님께서 보여주신 조각조각의 환상들을 하나하나 영상으로 나눌 계획입니다. 여러분, 이 흐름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형제자매들이 동일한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계신 증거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으라, 준비하라, 내가 속히 오리라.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직접 검색해 보십시오. Rapture Dreams, 휴거의 꿈이라 검색해 보시면 수많은 간증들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간증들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더 이상 관망할 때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전 세계에서 울려 퍼지는 동일한 간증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주님은 지금 이 순간도 기다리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준비되어 그분의 품에 안기기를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러 저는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나눈 간증, 환상, 성경 말씀, 그리고 전 세계 형제자매들의 동일한 꿈들은 단 한 가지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이 준비할 때라는 것입니다. 내일도 다음 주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주님 앞에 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혹시 나는 아직 부족해요. 나는 죄가 너무 많아서 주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주님은 당신이 깨끗해진 후에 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그 모습 그대로 나에게 오라고 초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깨끗해질 수 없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분이 대신 우리 죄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열고 주님께 이렇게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받아 주십시오. 이제부터는 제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짧은 기도 한마디가 여러분의 영혼을 영원히 바꿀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저는 이 간증을 통해 여러분이 단순히 놀라움이나 두려움만을 느끼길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결단하시길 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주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문 앞에 서 계시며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그 문을 여는 순간 주님은 기쁨으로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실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조용한 곳에 가셔서 무릎을 꿇고 주님께 마음을 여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솔직히 말씀드리십시오. 주님은 당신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지금 이 순간도 은혜를 부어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오늘이 그날입니다. 지금이 바로 구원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은 결코 우연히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기에 이 영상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 메시지를 단순한 이야기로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에게 경고하시며 동시에 사랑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저는 그 환상 속에서 두려움의 땅에 엎드린 사람들의 모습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준비되지 못한 영혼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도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 기회를 미루고 세상의 일들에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가던 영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들은 휴거의 기쁨 대신 공포와 후회 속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저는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그때 그 영혼들은 얼마나 외치고 싶었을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었음을 깨달았겠지. 여러분, 주님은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을 맞이하기 원치 않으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사랑으로, 인내로, 그리고 한없는 자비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성경을 통해 또 저와 수많은 형제자매들의 간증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조금 더 준비하고 조금 더 세상 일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믿겠다. 하지만 여러분, 그 다음은 우리에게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휴거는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 그 순간을 놓치면 그때는 아무리 울부짖고 회개하려 해도 기회는 지나가 버릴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주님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두려움으로 억누르기 위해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품에 안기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랑 앞에 오늘 무릎 꿇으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이제 저는 이 간증의 마지막 부분에서 여러분께 진심을 다해 제 고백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는 그날 죽음의 문턱에서 본 그 광경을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그 장면은 마치 어제 본 것처럼 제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들판 위에 수많은 사람들, 하늘을 가득 채운 초자연적인 빛, 그 소리, 그 떨림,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이 오셨다는 그 벅찬 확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렇게 집착하며 쫓았던 모든 것은 그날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요. 오직 한 가지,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가 그날을 결정짓는다는 것을요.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저를 통해 또 수많은 영혼들을 통해 이 마지막 때 경고의 나팔을 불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저는 또한 그 목사님의 간증과 그 손자의 꿈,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동일한 꿈과 환상을 보고 있는 형제자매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영혼이라도 더 준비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은 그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영상의 마지막에서 여러분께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은 이미 주님의 초청을 들으신 것입니다. 이제는 결단하실 차례입니다. 마음을 열고 주님께 고백하십시오. 주님, 저는 준비되길 원합니다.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은 결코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며 이 간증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마태복음 24장 42절. 여러분, 주님은 속히 오십니다. 그날 우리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두려움 속에 땅에 엎드리는 자가 될 것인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간증을 통해 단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돌아온다면 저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이 간증을 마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실 때 주저하지 마시고 문을 여십시오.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소망으로 나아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